얼마 전 한 외국인이 한국군의 전력에 대해 상세하게 제작한 영상이 있었는데요. 그 내용을 살펴보면 한국군은 세계적인 군사 강국이며 구체적으로 다음과 같은 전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한국군은 총 병력 수 59만 9천 명, 예비군 310만 명, 국방 예산 430억 달러로 세계 10위의 수준이며 또 한국군은 2019년 현재 세계 7위의 강한 군대로 평가받는다 했습니다. 이외에도 현재 F-35 전투기를 배치하였고 미사일 방어체제를 구축하였다고 설명하고 있으며 한국이 첨단 기술 강국이라는 점, 그리고 활기찬 민주주의와 강한 경제력이 조합을 이루는 나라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동영상에서 특히 각종 전차, 자주포, 전투기, 공격 헬기 등의 화력 시범을 촬영해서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력한 우리 군의 파워를 외국인이 만든 영상으로 보니 뿌듯한 마음이 넘치네요. 그래서 외국인들의 반응도 함께 가져와 봤습니다. 한번 보시죠.